꼬불꼬불한 산길을 올라 찾아간 곳은 공공정원 부문에서 대상을 수상한 특별한 카페입니다. 입구부터 심상치 않은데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와, 아니 카페가 너무 예뻐요. 바라만 봐도 풍광이 너무 좋아서 상 받을 만한 것 같아요.
그쵸. 저희 아빠가 정원 조경을 많이 하셨어가지고 20년 경력으로 아버지께서 다 꾸며주신 정원입니다.
아.
정원 조경일을 하셨던 아버지와 인테리어에 관심 많던 어머니, 그리고 젊은 감각으로 똘똘 뭉친 딸이 의기투합해 만든 카페와 정원. 척박한 땅을 직접 일궈 잔디부터 돌담, 야생화까지 온 마음을 쏟았습니다.
원래 여기가 완전 맹지였었는데 그냥 저 물 있는 정원을 제가 좋아해가지고 물 있는 거를 아빠 보고 해달라고 좀 많이 쪼르기도 했었고, 저 담벼락 같은 경우는 엄마 아이디어고 자작나무랑 다른 나무들도 좀 많이 심으셔가지고 지금 이 모습으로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해가 빨리 떨어지는 지역적 특성 때문에 강인한 생명력의 들꽃으로 바깥 정원을 채웠는데요. 실내는 또 얼마나 아름답게 꾸며놨을까요?
아, 여기는 뭐 실내 식물원이에요?
요즘은 식물과 인테리어를 합친 플랜테리어가 인기라고 하죠. 실내 곳곳에 식물을 배치해서 감각적이고 세련된 느낌을 더하고 생기를 불어넣었습니다. 높은 층고를 극대화하기 위해 야자수를 심고 이색 식물들을 구성해 사계절 푸른 실내 정원을 조성했는데요. 이게 바로 초록의 힘 아닐까요?
정원이 원래 손이 많이 가고 힘든 일이긴 하지만 많은 분들이 편안하게 휴식도 취할 수 있고 이제 그런 숲속 같은 힐링되는 카페가 계속 되었으면 좋겠어요.